요하, 안녕 여러분, 나는 KD키드. 오늘은 여러분들과 피이하는 날. 오늘 해볼 피이는요, 블럭 아홉 개로 도트 찍기라는 새로운 컨텐츠입니다. 여러분들 평소에 혹시 도트 찍는 거 좋아하세요? 도트 찍는 게 무슨 말이냐면은 마인크래프트에 있는 블럭들을 이용해서 차곡차곡 쌓다 보면은 어떤 특정한 모양이나 어떤 특정한 모습을 만들게 되는 건데요. 도트 장인분들은 이렇게나 이렇게 만든다고 합니다. 이 작품들은 제가 만든 건 아니고요. <laughs> 정말 대단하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런 작업을 하려면 굉장히 시간도 오래 걸리고 혼자 하려면 힘들고 또 어떻게 보면 프로그램을 사용한다고도 하더라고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그런 도트들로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블럭 아홉 개로 도트 찍기 컨텐츠, 그 첫 번째, 오늘 여러분들과 만들 도트는요, 짜자잔, 바로 이브이! 포켓몬스터 캐릭터에서 가장 귀여움 받는 캐릭터 중 하나인 이브이를 만들어 볼 건데요. 과연 블럭 아홉 개 무엇 무엇이 들어갔는지 지금 한번 맞춰보세요. 자, 여러분들 몇 개나 맞췄는지 댓글로 써주세요. 자, 그러면은 한번 바로 확인해 보러 가볼까요? 블럭은 바로 여기 안에 들어있어요. 띵동. <laughs> 자, 몇 개가 들어있느냐? 딱 아홉 개가 들어있는데요. 먼저 라인을 따줄 라인 블럭으로 저는 석탄 블럭을 설치했어요. 그 다음에 붉은 모래, 어, 거의 이브이의 피부가 되어줄 거예요. 검은 점토 포인트를 넣어줄 거고요. 굳은 점토 또한 포인트로 들어가는 일이 많을 겁니다. 모래, 자작나무 목재, 그 다음 일반 참나무 목재는 이브이의 몸, 털이 나 있잖아요. 이브이가 털이 복슬복슬 나 있잖아요. 털을 표현해 주게 될 거고요. 몸통, 꼬리를 표현해 줄 거고요. 노란 블럭으로 포인트가 들어가고 눈이 제작됩니다. 어때요? 재료는 정말 간단하죠? 그럼 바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외형을 따는 게 중요한데요. 여러분들 약간 도트를 입체적으로 만들 수 있지만 딱 평면으로 만들 수도 있어요. 저는 약간 입체감을 줬어요. 여기서 보면 코는 튀어나와 있고 꼬리는 뒤로 가 있죠? 이 작업은 맨 마지막에 하는 거니까 차근차근 따라오시고 마지막에 포인트까지 주는 법을 같이 보, 보도록 하죠. <laughs> 자, 그럼 먼저 외형을 잡아줄 거예요. 작업을 하기 전에 외형을 잡는 작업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스타일이에요? 저는 먼저 외형을 잡은 다음에 안을 채워가는 스타일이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들 이브이 한번 만들기 시작해 볼게요. 차근차근 따라오시면은 여러분들도 쉽게 만들 수 있으니까요. 혹시 영상이 빠르다 싶으면은 잠깐 재생 버튼 멈추고 내가 잘하고 있나 확인하는 것도 여러분들만의 팁이 될 수 있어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먼저 검은색 블럭을 이용해서 저는 틀을 만들어 줄 건데요. 바닥에 다섯 개의 블럭을 까는 것부터 시작을 하게 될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제가 왜 굳이 지금 이 위에 하냐면은 그냥 예뻐서 <laughs> 뭔가 간지나서 올릴 만한 게 필요해서 라고 생각을 하면 되네요. 자, 그럼 왼쪽부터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왼쪽부터 한번 돌아가 볼 건데요. 기역자를 만드는 것부터 시작을 합니다. 기역자를 만들고 왼쪽 위로 쭉 올라갈 겁니다. 두 칸 올라가고요. 한 번 더 올라가서 총 세 칸을 만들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일자로 한번 이어준 다음에 가운데를 부시기 전에 하나 올려주고 푸슝! 가운데를 뚫어버리면 되지. 그리고 이 위로 세 칸을 더 얹을 겁니다. 하나, 둘, 세 칸. 자, 여기까지는 쉽죠, 여러분들? 어렵지 않게 따라왔을 거라 믿어요. 자, 왼쪽으로 한 칸을 바로 만들어주고요. 왼쪽 위로 올라갈 겁니다. 크로스로 한번. 어, 그 다음에 모자를 씌워줄 건데요. 모자를 씌워준다는 거는 모자를 한 칸 위로 탁 올리면은 어떻게 될까요? 하나, 둘, 단단, 따다단. 여기서 모자를 만든다는 건 여기, 여기 부수고 딱. <laughs> 자, 요런 모자가 완성이 되었네요. 자, 그러면은 이 모자를 씌워줬다면은 이번에는 위쪽으로 한 번 더 올라가서요. 이 부분이 이브이의 왼쪽 귀가 될 겁니다. 자, 세 칸을 요 두 번째 칸으로 세 칸을 만들어주세요. 세 칸을 이어주는데 여기 가운데를 땅 뚫어줍니다. 그럼 요 모양이 완성이 되겠죠? 이브이의 이제 꼬리 부분을 바로 만들어 볼게요. 한 칸, 세 칸을 갔으면은 여러분들 한 칸을 붙여주시고요. 자, 여기 요 모양이에요. 어 모양으로 완성이 됐다면은 바로 세 칸을 더 이어줍니다. 그럼 위에 라인이 총 네 칸이겠죠? 자, 이번 오른쪽 아래로 내려갈 건데요. 하나, 둘, 두 번 내려가고 뚱뚱 뚫어줍니다. 요 모양까지 여러분들 완성하셨나 싶어요. 하셨겠죠? 자, 그럼 여기 한 번 더 왼쪽 아래로, 두, 오른쪽 아래로 두 번 내려갈 건데요. 한 번, 두 번 내려가고, 내려간다는 말은 요렇게 이어지지 않았다는 소리로 생각해 주시면 조금 더 이해하기 편할 거예요. 자, 그럼 오른쪽 위로 한번 올라가고요. 여기서 총 다섯 칸을 만들 거예요. 여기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자, 여기가 이제 꼬리 부분이고요. 머리 반 이상 온 거예요. 자, 그러면은 한번 체크 표시로 올라갈 건데요. 체크 표시가 요렇게 왔다가 한번 체크해야 되니까 위로, 오른쪽 위로 가겠죠? 한번, 두 번 올라가고요. 한 번 더 올라갑니다. 그리고 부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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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이렇게 체크 모양 같죠? 체크. <laughs> 그리고 두 번 간 다음 이번에는 오른쪽 위로 한 칸 올라가고 기역자를 만들 겁니다. 기역.
자, 이 모자를 한 번 더 만들게 될 건데요. 자, 모자를 이쪽에다 만들어 줄 거예요. 모자를 한번 만들어 주고요. 이 위치에 모자를 만들어 주세요. 어, 여기가 뚫려 있죠? 여기 이렇게 채워줘야 됩니다. 자, 이쪽 부분이 이브이의 오른쪽 귀입니다. 자, 이런 모자 아래에 아까 머리, 작은 머리 하나 있었죠? 여기도 <laughs> 작은 머리 하나, 여기도 작은 머리 하나. 자, 이번에는 갈고리 모양으로 내려갈 거예요. 갈고리 모양으로 내려가니까 여러분들 모양이 기억 안 나면 갈고리 모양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만들어 보세요. 두 칸 내려가고 아래로 총 세 번, 하나, 둘, 셋 내려오고 오른쪽 한 번, 다시 한 번, 하나, 둘, 세 번 갈고리 모양으로 내려왔습니다. 갈고리 같죠? 이렇게 국자 모양 같기도 하고. <laughs> 자, 이렇게 내려왔으면은 포인트를 한번 줘야 되는데요. 여기 포인트 줬죠? 이쪽 부분도 얼굴에 약간 갸름한 이브이상을 위하여 포인트 한번 뿍 줄 거예요. 어때요? 이브이 약간 얼굴 모양 같나요? 자, 그러면 한 번 더 아래로 이제 두 번 내려올 거예요. 왼쪽 아래로 두 번 내려오고 기역자를 만들 겁니다. 기역을 만들면 이렇게 이브이 형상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앞뒤랑 비슷하죠? 자, 그럼 하나하나 채워가면 되는데요. 여러분들 채워갈 때는 밑줄부터 차근차근 차근 채워 올라가는 게 여러분들께 가장 어, 이해가 쉽고 빠를 겁니다. 자, 그럼 아래부터 채워보도록 하죠. 아래는 제가 무슨 블럭을 사용했나 보면은 짠, 요 블럭을 사용했어요. 얘가 발 부분이거든요. 발 부분에다가 굳은 점토를 넣었고요. 그 다음에 노란 부분을 채워줍니다. 자, 여러분들 요 몸통 부분까지는요 한 줄 한 줄 채워도 되는데, 만약에 나는 빠르게 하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그런 방법도 있어요. 어, 제가 알려주는 방법을 그러면은 어, 어떻게 하냐면 최대한 블럭들, 같은 블럭, 노란색을 세 번 써야 되면은 그 라인에 없어도 세 번을 쓸 겁니다. 예, 여러분들이 좀 어렵다 싶으면 한 줄 한 줄 채워서 올라오면 돼요. 자, 이 무슨 말이냐면 노란색을 여기다 쓸 게 아니라 여기다도 쓰고 여기다도 쓸 거예요. 자, 그러면은 그냥 이대로 쓰겠다는 <laughs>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쉽죠? 자, 그러면 두 번째에 올리고요. 이번엔 갈색 점토로 요 라인에 니은을 만들어줍니다. 이 주변에 갈색이 더 있냐고요? 네, 있죠. 바로 한번 채워주 보도록 하죠. 요렇게 이어줍니다. 어때요? <laughs> 어, 키드님 그럼 노란색 더 있어요? 네, 주변에 노란색 더 있습니다. 비슷한 색상이 있는 위치로 나눠서 들어가요. 요렇게. 자, 여기까지는 쉽죠? 자, 그러면은 노란색 더 들어가나요? 네, 왼쪽 부분에 더 들어갑니다. 여기서 번개 모양으로 들어갑니다. 번개로 찌릿하게 들어가요.
자, 여기까지도 쉬우셨으리라 믿어요. 자, 이번에는 자작나무 목재가 들어갈 건데요. 이 부분이 이제 이브이의 털을 조금 세심하게 표현해 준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자작나무가 이쪽, 이쪽, 여기로 들어갑니다. 어, 여기. 어, 이쪽엔 갈색이 들어가요. 갈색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요렇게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이쪽, 이쪽. 그리고 몸통 부분이 아직 조금 비어있죠? 여러분들 아무래도 모래는 공중에서 아래 받쳐주는 블럭이 없으면 뚝 떨어지니까 제일 마지막에 채워줄 건데요. 요만큼만 채우면 됩니다. 그럼 이제 몸통 라인을 구분 지어 볼게요. 몸통 라인은 여기서부터 세 칸. 하나, 둘, 세 칸. 몸통 라인을 그어줄 건데요. 여기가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귀엽게 보조개 하나, 둘, 세 칸. <laughs> 자, 그 다음에 보조개 모양으로 여기 입, 요렇게 오른쪽으로 마무리해주면 여기가 바로 이제 이브이의 몸 부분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어때요? 여기까지는 쉽죠? 아, 여기 발 부분 요렇게 디테일 주셔도 돼요. 살짝. 근데 어, 발이라는 느낌이 살짝 안 나니까 요렇게 완성을 하죠. 자, 그럼 이제 얼굴 부분 만들 건데요. 얼굴 부분은 제가 이렇게 털 모양을 조금 세심하게 살리고 싶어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붉은 모래를 사용했어요. 모래는 역시 하늘에서 아래로 뚝 떨어지니까 먼저 주변을 완성을 하, 하고 채워주도록 할게요. 굳은 점토를 사용할 거예요. 굳은 점토를 사용해서 여기 여기 채워주고요. 여기 여기 채워줄 거예요. 어때요? 모양이 점점 완성되는 것 같나요? 그 다음에 요 바닥은 이제 어느 정도 차 있잖아요. 여기를 붉은 모래로 넣어줍니다. 그러면은 이제 한 줄 한 줄씩 완성돼가면서 점점 차오르겠죠? 여러분들이 어, 좀 끌리는 방법대로 완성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갈색 블럭을 놔줄 거고요. 오른쪽에 갈색 블럭 두 개를 놓습니다. 여기다도 하나 갈색 블럭 놔주고요. 그 다음에 기역자, 여기도 기역자, 가운데 점 하나. 뭘까요? 그래요, 눈이에요. <laughs> 눈 부분이에요. 이제 여기를 살짝 채워줍니다. 요렇게. 이 부분은 점점 연해진다고 생각하면 돼요. 요렇게 올라옵니다. 이쪽도요, 키드님? 아니요, 여기는 굳은 점토로 세 칸 올라옵니다. 자, 요 모양까지 오셨죠? 그럼 이제 눈을, 그냥 눈은 너무 징그럽잖아. 여기서 석영 블럭이 들어가요. 하나, 하나.
깔끔하죠? 그 다음에 하나, 여긴 약간 진하게, 왜냐면 여기 이 부분이 있으니까. 자, 그럼 아직, 아직은 이브이 같지가 않아. 왜냐? 좀 덜 됐으니까. 자, 그럼 여기를 채워줄게요. 요렇게 이 라인을 싹 채워주세요. 이 라인은 이제 더 이상 들어갈 게 없어요. 자, 이 위를 넣어주고요. 요렇게. 그 다음에 어, 요렇게 하면 되겠다. 자, 그리고 나서 굳은 점토로요. 하나, 둘, 세 칸 크로스. 이쪽은 여기, 여기, 여기. 쉽죠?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여러분들이 좀 쉽게 따라왔으면 좋겠어요. 오른쪽 귀 완성해 볼게요. 바로 채워줍니다. 여기다 하나 놓고요. 갈색 하나 놓고요. 붉은 모래. 짜잔. 이 부분은 붉은 모래로 그냥 쭉 채워주시면 돼요. 쭉쭉쭉쭉. 쉽다. 이 부분 붉은 모래. 붉은 모래가 되어주시옵소서. <laughs> 아, 이 노래가 아닌데? 베이비 베이비 다 지나간 시간. 자, 여기 하나. <laughs> 이렇게 모래. 자, 그러면 이브이에 어느 정도 완성이 됐죠? 마무리 꼬리를 해주면 되는데요. 자, 꼬리. 어, 설렌다. 여기 여기 주황색. 그 다음에 이 부분에 이제 아까 제가 말했던 것들이 들어갈 거예요. 여기에 참나무 목재가 살짝 들어가고요. 그리고 모래. 자, 이렇게 하면 이브이가 완성이에요. 그냥 이대로 여러분들 끝내도 되는데 그냥 끝내면 아쉽잖아요. 약간의 입체감을 주기 위해서 코 부분은 톡 튀어나오게 하고요. 그 다음에 꼬리 부분은 뒤에, 꼬리가 약간 뒤쪽에 있잖아요. 똑같이 따라 이어 만들기만 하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뒤쪽으로 만약에 여러분들이 한 칸 더 띄고 싶다면 한 칸 더 띄어도 되는데 저는 대충 한 칸만 붙여도 모양이 나요. 요 뒤로 모양을 만들어주고 있는 모양 그대로 붙여주세요. 자, 그대로 이어 붙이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 꼬리 부분을 부수는 겁니다. 너무 쉽죠? 이렇게 하면 입체적으로 꼬리 모양이 완성이 되고요. 이브이가 완성되었습니다. 어때요? 여러분들도 간단히 해볼 수 있겠죠? 게임 모드로 하면 빠르고 어, 여러분들 집 앞에다가 여러분들만의 동상을 세우고 싶은데 뭔가 획기적인 거 없을까 싶을 때, 이럴 때도 한번 세워보면 좋을 것 같네요.
여러분들께 이 도트 찍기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도 한번 꼭꼭 찍어보시고요. 예쁘게 찍어서 KD키드 팬카페에 남겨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도 블럭 아홉 개로 도트 만들기 이브이 편 재밌게 시청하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번 눌러주시고요. 혹시 다른 도트가, 어, 찍혔으면 좋겠어요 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돌아오도록 하고요. 오늘의 도트 강좌는 여기서 마무리! 그럼 여러분 모두 모두 오이! 여기서 볼까요? 멀리서 봐야 약간 이브이 같아. <laughs> Good luck! 안녕!